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구는 개인별 체력 진단 및 맞춤형 건강 처방을 통해 건강 백 세 으뜸 건강도시를 구현하고자 성동 체력인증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성수 일가 제이 동 공공복합청사 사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생애 주기별 체력 측정 및 운동 처방, 체력 증진교실, 찾아가는 체력 측정 등 다양한 체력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 세 이상 지역 주민 및 관내 학교, 복지관 등 기관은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으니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성동 체력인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성동 체력인증센터의 체계적인 프로그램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차게 생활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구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우리 구는 다양한 구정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자 공식 에스엔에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비롯해 카카오톡 채널, X, 당근 등을 통해 유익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팔로우를 하시면 가장 먼저 생생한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구의 소식지, 성동 소식도 간편하게 모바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에서 성동구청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매월 성동 소식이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전송됩니다. 알찬 성동 소식, 성동구 에스엔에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 이월 넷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은영이었습니다.